아, 차가워, 히네, 차가워.
살려줘! 도와줘! 도와줘! 도와줘!
누가 도와줘? 어디 잡어? 도와줘 이렇게만 안 되지.
아, 잠깐만! 잠깐만! 너무 깊어.
그러니까 깊어하면 죽여야지.
이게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야. 물 짜니까.
갈매기 많아. 갈매기 많아.
이게 뭐야?
네 발.
어머나.
올려.
엄마 너무 무서워.
이렇게 나면 이런 상황에서 되면 그냥 패닉해? 아니지. 정신 차려야지.
괜찮아. 엄마, 엄마 나 좀 도와줘.
어디 손 해야 돼? 어디 손?
여기, 여기, 여기. 잡고.
그럼 그다음에는 상황 있으니까 그다음에는 천천히 하고. 그렇지. 하나, 한 발, 한 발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오케이. 한 발 해야지. 또 올려.
마음에
준영아, 준영아, 손 도와주세요. 손, 손, 안 돼. 이게 뭐야? 손 주세요.
빨리 푸시해줘. 아, 빨리 푸시해줘.
주세요. 손 주세요.
아, 놓아, 놀아지 마.
알았어. 여기 해야지 먼저.
아니, 푸시.
What I say, I will push you. Wait. 여기 붙어야지.